네, 감사합니다. 성탄을 맞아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감사합니다. 기쁘고 성탄, 복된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후에 여러 가지 지금 진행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설교는 십 분만 하겠습니다. 좀 좋으시죠? <laughs> 십 분 안에 어떻게든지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자, 복음을 통한 철저한 돌이킴이라는 부제가 붙은 책 Radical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근데 이 책의 저자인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이 인도네시아의 불교 사원에서 불교 승려, 이슬람 지도자와 함께 종교 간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때 불교 승려와 무슬림, 무슬림 지도자 모두 하는 말이 모든 종교는 근본적으로 같습니다. 표면적인 종교행위나 교리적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이런 요지의 말을 거의 입을 맞추듯이 비슷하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플랫 목사님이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두 분 말씀을 요약해 보면 이 산 정상에 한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하나님께 다다르는 길만 이쪽으로 가냐 저쪽으로 가냐지 결국 불교, 이슬람, 기독교가 다, 다 같을 뿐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길만 다르지 우리가 도달하고자 하는 산 정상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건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플랫 목사님이 정색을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 계시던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까지 내려오셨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인간들이 저마다 길을 찾아 그분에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 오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그 사람들이 눈이 동그래져 가지고 그런 일이 있으면 정말 엄청나겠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렇게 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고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뭐 믿든지 안 믿든지. 자, 여러분, 정확하게 이것이 바로 오늘 성탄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저 하늘 보좌에 계신 게 아니라 이 땅에 찾아와 주신 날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별칭은 오늘 설교 제목대로 무엇이죠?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와 함께 거하시게 되었기 때문에 이 복된 성탄을 맞아 임마누엘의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그럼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첫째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멀리 계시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뭐라고요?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냥 계실 것도 아니고 계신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뭐 하시다? 함께 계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슬픔과 환난당한 자를 위로해 주시고, 흑암에 갇힌 자에게는 밝은 빛을 주시고, 고통 중에 있는 이와 함께 고통을 당하십니다. 질그릇처럼 낮고 천한 우리 안에 하늘의 기쁨과 거룩한 영광을 부어주십니다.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놀라운 평안함과 담대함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주저앉은 자를 일으켜주시고, 탕자처럼 버려진 인생을 백합화처럼 피어나게 하십니다. 이러한 은혜와 감사와 감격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모든 변화와 반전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가능합니다. 터키에서 사역하신 김요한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이분은 이슬람 지역인 터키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이슬람 국가는 세잖아요. 그런 게. 선, 복음 선교하고 그러면 난리가 나죠. 그래서 소위 종교 경찰들에게 잡혀가지고 여러 번 붙들려가서 기억하기도 하기 싫을 만큼 엄청난 고문과 고초를 당하셨어요. 머리를 하도 벽에 많이 부딪혀가지고 기억 상실증이 올 만큼 심각한 그런 상태까지 이르렀습니다. 어느 날 전도하다가 또 붙잡혔어요. 다시 붙잡혀 고문을 당한다고 생각하니까 솔직히 정나미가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어? 내가 뭔 잘못을 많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저 언제까지 이 짓을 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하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시험이 들어온 거죠, 시험이. 근데 갑자기 그때 이 말, 히브리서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이 말씀이 생각나는 순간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통곡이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별로 그렇게 통곡할 만큼 내가 잘못했나? 근데 이분에게 확실히 은혜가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런 깨달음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이후에 영국에서 잠깐 동안 터키인 교회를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터키에서 선교사를 했으니까. 그런데 그 전임자인 영국 목사님이 자기를 감옥에 여러 번 투옥되고 고문당한 사람이라고 막 소개를 하니까 솔직히 좀 기분이 나빴대요. 왜 그러냐면 나를 지금 전과자로 소개하는 건가? 이런 그 느낌이 들어서 별로였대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요, 터키는 기독교가 안 되잖아요. 다 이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터키 기독교인 곧 핍박받는 사람들이에요. 박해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어 이제 다 와서 이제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 현장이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그 터키, 터키 교회를 이제 목회하는 중에 덩치 큰 터키 남자가 찾아왔대요. 그리고 터키에서 매맞고 고문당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덩치 큰 사람이 조그마한 이 한국 선교사 어깨에다가 얼굴을 묻고, 얼굴이 다 묻어지는데 얼굴을 묻고 펑펑 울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은 아시지요? 그러면 그때 해줄 말은 딱 하나. 제가 알지요. 제가 다 알지요. 이 말만 해도 그 사람이 그렇게 큰 위로와 치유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그 터키에서 이렇게 고문당하고 박해당받던 그 일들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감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안에 사실은 성육신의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한국 선교사가 터키의 지하 감옥에서 온갖 고초를 겪으며 핍박받는 터키 그리스도인들과 같아졌다는 거예요. 그 현장에 함께 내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진심으로 소통하고 위로와 치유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한다는 말의 뜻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새벽송을 돌았는데요. 함께 하신 우리 선생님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새벽송 요새 누가 돌려고 합니까? 힘들고 잠 못 자고. 근데 우리 선생님들 몇 분이 아이들이 원하니까 같이. 이게 바로 사실은 성육신입니다. 성육신이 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만 게 아니라 그 성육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도 오늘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셔요. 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뭐 하실 수 있어요? 도우실 수 있느니라. 내가 시험 당해봤으니까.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를 일으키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두 번 이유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에게 최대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최악의 절망은 죄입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고 스스로를 부패와 자멸로 이끄는 거대한 수렁과도 같은 게 이게 죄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친히 속죄 제물이 되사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죄의 노예였던 우리를 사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 드라마에서 보니까요, 사채, 사채의 빚은 그 사람이 죽어도 뭐예요? 안 끝나요. 그 자식에게 가고 그 부모에게 가서 기어이 그 채권이 해결돼야 끝이 나지. 그걸 보고 우리가 악성 채권이라고 하잖아요. 지긋지긋한 악성 채권, 가장 그게 질긴 채권이 뭐냐면 죄의 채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지긋지긋한 악성 채권을 핏값으로 다 치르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 여기에 바로 놀라운 성육신의 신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호랑이를 잡으려면 맞아요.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죄의 소굴과 같은 죄로 가득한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요즘 우리 지역에 눈이 많이 왔었죠. 비닐하우스와 집 지붕이 무너지고 도로가 미끄러워서 차들이 거북이 걸음을 하고, 이럴 때 뭘 합니까? 무슨 차량? 그게 벌써 나오면 어떻게 좀 이따 나와야지. 그렇지. 네. 제설 차량이 필요해요. 자, 그런데 보시는 바대로 여러분, 제설 차량은 눈을 다 뭐 해야 돼? 그냥 다 뒤집어 써야 돼요. 왜? 눈이 날리니까. 눈을 치우려면 눈길 한가운데로 들어가야 하고 눈을 밟아야 하고 얼굴과 손과 모든 옷에 눈이 뭐하기 마련이에요? 묻기 마련입니다. 눈과 멀리 떨어져 가지고 고상하고 깨끗한 방법으로 손에 눈 하나 안 묻히고 눈을 치울 수 있다? 그런 건 아직은 이 세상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자, 여러분 바닥에 있는 먼지를 제가 이게 뭐라고 합니까? 이거 보고. 진공청소기, 그렇죠? 그 작동 방식을 비유하자면 청소기가 바닥에 있는 먼지를 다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다 들이마시는 거예요, 사람으로 말하면. 다 들이마시는 거잖아요. 그러니 그 내부를, 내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먼지 구덩이죠. 근데 재밌는 것은 사람들이 청소기가 고장났다고 그래요. 근데 안에 있는 것은 하나도 뭐 하지 않고 치우지 않고 필터에 먼지가 꽉 끼니까 이게 흡입력이 떨어져서 작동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어쨌든 먼지를 다 들이마시니까 이 안은 먼지 구덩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먼지를 없애려면 먼지와 닿아야 하고 그걸 모아야 하고 결과적, 결과적으로 그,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먼지 구덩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더러움의 한복판으로 들어가야 깨끗해지는 길도 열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의 권세를 끝장내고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을 온몸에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기에 그 값은 누군가는 반드시 치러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새로워지고 변화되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를 향한 선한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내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죄성을 끊어버리고 피 흘리기까지 그 죄와 싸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헌신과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우리 호성교회 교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이 복되고 놀랍고 영광스러운 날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에 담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신비를 우리가 귀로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온전히 성취하고 누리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고난과 시험과 눈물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어둠이 기쁨이 빛이 되게 하시고 우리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낙심이 꺼지지 않는 소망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 시간에는요, 먼저 어, 성탄절 헌금과 주정선교헌금을 같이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어, 내년도 이천이십삼 년 약정서죠. 어, 어, 이 시간에 어, 재정위원장님 나오셔서 잠깐 기도하시고, 어, 정서무 장로님 어디 계십니까?